어, 요즘 이제 어, 제삼 세대 항암제가 여러 가지 에, 나와서 또 우리 에, 암 환우분들에게 에, 많은 희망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어, 제일 먼저 개발되어서 또 각광을 받고 있는 옵디보를 사용하시는 환우분들이 많으신데 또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두 분의 글인데요. 예, 한 분은 예, 옵디보 오 차를 하고 예, 흉수가 생겨서 예, 흉수 천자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게 배에 물이 차는 것이 옵디보 부작용이 맞나요? 예, 이런 글을 올려주셨고요. 예, 옵디보를 드시, 예, 예, 사용을 하면서 예, 부작용으로 예, 숨이 차고 오한, 호흡곤란, 발부종, 어, 기력저하, 다한증, 간 수치 상승, 혈압 저하, 예, 이런 여러 가지 부작용을 또 호소한 분이 계셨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옵디보가 사실은 이제 뭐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는 항암제입니다. 예, 예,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서 암세포를 공격하게 하면서 암세포를 예, 파괴하고 억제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예, 상당히 부작용이 좀 덜하고 또 이제 광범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게 처음에는 어 이제 어 그 흑색종, 악성 흑색종에 이제 사용이 되어서 예, 예, 면역 항암제로 처음에 사용이 되었는데 최근에는 폐암이나 뭐 여러 암에 지금 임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 가격이 또 내려서 또 상당히 좀 이제 부담이 줄면서 또 많은 환우분들에게 도움이 예, 되고 있는데요. 어, 그런데도 이런 이제 부작용이 있고, 예, 또, 예, 또 뭐 어떤 분들은 어, 사실 도움이 안 되는, 예, 치료 효과가 없는 분들도 예, 또 많으시기 때문에 예, 이 옵디보에 대해서 이제 또 정보를 예, 얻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어, 일단 옵디보는 이제 예, 면역항암제 종류인데 면역세포가 눈이 멀면 암세포를 제대로 이렇게 찾아내고 공격을 못 하겠죠. 예. 예, 그래서 이 눈먼 예, 면역세포들을 눈을 띄워주는 예, 그런 작용을 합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그렇게 해서 이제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서 이 암세포들을 공격하게 만들어주는 예, 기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것도 사실은 효과는 예, 삼십 퍼센트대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뭐 어떤 경우는 사십 퍼센트대까지 이제 통계가 나와 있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은 삼십 퍼센트대 정도의 효과를 보시기 때문에 또 효과를 보지 못하는 분이 또 그만큼 많다는 얘기고요.
어, 또 금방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이런 네, 부작용이 또, 어, 이 나타나서 사용이 힘든, 또 이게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이런 문제들을 또 가지기도 합니다. 예. 그리고, 어, 내성이 생겨서 또 이렇게 네, 얼마간 사용을 못하는 경우도 생기고요. 육 개월 만에 내성이 생기는 분, 또 뭐 어떤 분은 일 년 이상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만, 네, 이 면역항암제도 내성이 생기기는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예. 그리고, 어, 이 면역항암제는, 어, 암줄기세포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예, 왜냐하면, 에, 암줄기세포는, 어, 배아세포이기 때문에 거의 우리 몸에 있는 세포랑 동일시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이 면역세포들이, 에, 암줄기세포는 공격하지를 못하는 거죠. 예, 오히려 보호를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면역세포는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또 한계를 가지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 대해서 잘 알고 또 적용을 하고 사용을, 어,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런 부작용이 나타날 때는 뭐 동일하게, 예, 이제 일단 항산화 물질들, 예, 복합 미네랄 제제, 예, 그리고 비타민 C나 A나 E나 이런 비타민, 예, 항산화 물질들, 또 오메가 지방산 이런 것들을 함께 사용을 하시면, 어, 특히 이제 셀레늄 제제가 또, 예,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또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면 그런 부작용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고요. 예, 너무 심각할 때는 또 계속 사용 여부에 대해서, 어, 우리 그 주치 전문의들과 또 상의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